다수성가한 사람들의 성공 비법. 꿈을 크게 가져라. 스스로 꿈을 크게 갖고 당신이 살기를 원하는 삶을 상상하라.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얼만큼의 재산이 있어야 하는지 생각해보라. 이러한 장기적 미래 비전을 세우는 것은 당신이 좀더 긍정적이고 동기부여가 되고 확신에 찰수 있도록 도와준다. 확실한 방향성을 개발하라. 항상 당신의 목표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에 다가가려 노력하라. 당신의 삶에서 하고자 원하는 것을 결정하고 이를 구체적인 목표로 적으라. 그리고 그것에 대해 마감 시한을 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리스트로 만들라. 그런 다음 그 리스트를 행동 계획으로 옮겨라. 직접 실천하는 것이다. 스스로를 고용하라. 당신은 당신 삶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책임이 있다. 따라서 당신이 주인공인 것이다. 당신이 누군가를 위해 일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실수이다. 당신 스스로를 고용하라. 그리고 독립적이고 스스로 책임지며 스스로 시작하는 기업가라고 생각하라. 당신이 하기를 원하는 것을 아. 당신이 진정으로 하기를 원하고 재능이 있는 것을 찾으라. 그리고 자신을 철저하게 그 일에 던져라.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일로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최고를 추구하라. 당신이 무엇을 하든 최고가 되려고 노력하라. 당신 분야에서 상위 10%가 되도록 목표를 세우라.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매우 경쟁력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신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더 오래, 더 열심히 일하라. 모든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당신도 열심히 일해야 한다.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더 빨리 일을 시작하고 더 늦게까지 일하고 더 집중해서 일하는 것을 의미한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근무 시간 동안 계속해서 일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다. 평생 동안 배움을 계속하라. 당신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배우고 향상하도록 하라. 자신의 지능을 근육으로 생각하고 쓰면 쓸수록 개발된다고 생각하라. 육체적 근육처럼 당신의 정신적 근육들도 일하고 또한 늘리도록 스트레치하라. 평생 학습을 위해 중요한 세 가지 요소는 바로 첫째는 하루에 한 시간이나 30분 동안 자기 분야에 대해 독서를 하는 것이고 둘째는 출퇴근 시에 오디오 프로그램 등을 통해 학습을 하는 것이고, 셋째는 될수 있으면 많이 당신 분야의 교육과 세미나에 참석하는 것이다. 미래를 위해 투자하라. 될수 있으며, 소득의 많은 부분을 저축하고, 소득 중 적어도 10%는 투자를 하도록 하라. 검소하도록 하고, 돈에 대해 신중히 생각하라. 모든 비용에 대해 검토를 하고 될수 있으면 기출에 대해 미루도록 해라. 미룰수록 싸게 사고, 그리고 낭비를 줄일 수 있다. 당신 사업에 대해 철저히 배우라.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워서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라. 전문가가 됨으로써 최고에 오를 수 있다. 그 분야의 최신 잡지나 도서를 항상 곁에 두라. 고객 서비스에 헌신하라. 고객 서비스는 매우 중요하고 모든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고객을 서비스하는 데 헌신적이었다. 이들은 고객에 대해 항상 생각하고 이들에게 서비스하기 위한 새롭고 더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해 항상 노력하였다. 절대적으로 정직하라. 앞서 간다는 것은 당신의 성품에 대한 평판을 요구한다. 왜냐하면 모든 성공적인 비즈니스는 신뢰에 기초하기 때문이다. 올바른 성품을 갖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해 정직하고 다소 더 많은 비용이 들더라도 항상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다. 우선순위에 집중하라. 정기적으로 우선순위화하고 일을 달성하기 위해 집중하는 것을 배움으로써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다. 우선순위화의 비법은 당신이 목표를 위해 해야만 하는 것들을 모두 리스트하고 이들에 대해 더 높은 가치를 주는 활동들에 대해 기록하고 우선순위화하는 것이다. 신속함에 대해서 평판을 얻으라. 오늘날 사람들은 신속함을 원하고 기다리는 것에 익숙하지 않다. 따라서 신속함과 민첩한 행동에 대한 평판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 상사나 고객을 위해 무엇을 할때 빠른 일 처리를 통해 그들을 놀라게 할 필요가 있다. 정산에서 정상으로 오르도록 하라. 인생은 오르고 내리고 굴곡이 있기 마련이다. 장기적인 관점을 세우고 항상 2년 이상의 계획을 세우도록 하라. 그래야 당신이 도중에 내리막길을 만나더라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된다. 항상 스스로 규율을 정하라. 스스로 해야 할때 해야 하는 것에 대해 규율을 정함으로써 당신의 성공을 담보할 수 있다. 당신은 스스로 제어하고 방향성을 가질 필요가 있으며 또한 장기적인 성공을 달성하기 위해서 단기적인 만족을 지연시킬 필요가 있다. 당신의 창의력을 펼치라. 창의력을 자극하기 위한 세 가지 요소는 강렬한 목표와 문제에 대한 압박, 그리고 해법에 대한 집중이다. 당신이 당신의 목표 달성과 문제 해결에 더 집중할수록 당신은 더 현명해질 것이다. 올바른 사람들과 교제하라. 당신이 더 많은 사람들을 알수록 당신은 더욱 성공하게 되고, 그리고 더 빨리 나아갈 수 있게 된다. 당신이 교제하는 그룹들은 특히 중요해서 당신이 태도나 가치관, 행동, 그리고 신념들을 그들과 닮아가게 된다. 당신의 건강을 돌보라, 당신이 전문적으로 일을 더 잘할 수 있기 위해서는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